어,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가 카카오뱅크 만들면서 이제 여기 왼쪽 이제 배너, 첫 번째 배너에 이제 왼쪽 이미지까지는 구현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측 부분, 요 부분은 아직 구현을 안 했죠. 그죠? 음. 근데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요 흰색 부분에 이제 <clears throat> 박스가 있잖아요. 요 부분이 디자인이 굉장히 똑같아요. 음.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여기, 그죠? 어, 그렇다는 건 여러분들이 얘를 뭘 이용하면 된다? 어, mixin 문법을 통해서 어, 처리를 해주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텍스트도 마찬가지죠. 여기 보면 얘, 얘 텍스트도 똑같고 얘 똑같고 얘 똑같고 뭐 다 똑같죠. 그죠? 음. 그럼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mixin 문법으로 묶어가지고 어, 한 큐에 처리를 하면 어, 굉장히 편하게 작업하는 게 가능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mixin으로 요 녀석들에 대한 묶음을 처리를 할 거고, 어, 그래서 묶, 묶어가지고 한번 어, 처리를 해보는 식으로 어, 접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컨텐츠 이미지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제 작업을 했는데, 어, 그러면 이제 얘가 왼쪽 부분이죠. 그렇죠? 왼쪽 부분이고 얘가 지금 오른쪽 부분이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다가 여러분들 반영을 해주면 되는데, 어, 근데 이제 뭐 좀 많이 헷갈린다 하면 그냥 컨텐츠 이미지라고만 쓸게요. 요거를 음, 이렇게 쓰고 그냥 요렇게만 어, 쓰는 걸로 합시다. 음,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컨텐츠 이미지라 했으니까 여기다가 클래스 컨텐츠 뭐랄까요? 음, 컨텐츠 텍스트, 음, 텍스트 박스라고 이런 식으로 어, 쓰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뭐 타이틀 제목이 있겠죠? 그죠? 어, 제목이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미 여기서 이제 제일 큰 제목을 쓰고 있어서 뭐 이거를 이제 에이치 원으로 두고 이, 뭐 에이치 투로 넣어도 되는데, 그 얘네들 같은 경우는 그냥 에이치 쓰리로 다 작업을 해놨어요. 그래서 우리도 그냥 에이치 원으로 어, 다 작업을 합시다. 음. 여기다가 클래스라고 적어주시고요. 음. 자, 배너 타이틀이라고 적어주면 되죠. 근데 이제 얘네 같은 경우는 뭐 배너 타이틀 딱히 이름을 붙이진 않았어요. 음. 그러면 여기다가 음, 이렇게 씁시다. 에이치 원, 그 다음에 p 태그 이렇게 써서, 자, 요거 그대로 복사하면 되겠죠. 어, 요 부분 복사해서 모바일로 자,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그러니까 비알 태그의 역할이 뭔지 아시죠? 어, 이제 엔터키랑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p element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어, 얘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요거 그대로 복사하면 돼요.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비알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쏙 집어넣어주면 된다. 자, 이제 blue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blue는 레이아웃 잡기 위해서 이제 쓴 거니까 얘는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컨텐츠 박스 밑에다가 A element로 써도 되고, 어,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뭐 btn 해가지고 따로 작업을 했네요. 그러면 어, 이렇게 컨텐츠 텍스트 박스가 이렇게 있는데, 음, 얘는 이런 식으로 씁시다. div라 쓰고 어, 컨텐츠 어, 텍스트 박스라고 쓴 다음에 이 안쪽에다가 div라 쓰고 btn이라 쓰겠습니다. 컨텐츠 btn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A element 써준 다음에 어, 얘 같은 경우는 뭐예요? 카카오뱅크. 음, 어, 얘들은 이제 화살표도 따로 이런 식으로 이미지 element로 감싸가지고 어, 작업을 해줬네요. 그죠? 음. 그래서 저는 span을 두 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만들 거고요. 여기는 이제 이미지 들어가는 공간, 그 다음에 어, 얘는 이제 텍스트 들어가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클래스라고 써주시고요. 컨텐츠 btn 텍스트, 버튼 텍스트다라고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버튼 이미지다라고 이렇게 써주면 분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카카오뱅크 입출금, 카카오뱅크 입출금 통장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는 이미지가 들어가야 되니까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이미지 이런 식으로. 자, 얘는 뭐 열기라고 되어 있네요. 열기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자, 일단은 전체적인 HTML 구조는 어, 잡아놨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여기다가는 뭐라 쓸까요? 텍스트 박스. 딱히 뭐 이름을 지어주지 말까요? 컨텐츠 텍스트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컨텐츠 <clears throat> 텍스트 박스 에이치 원, 쓰리, 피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보니까 컨텐츠 텍스트가 있고 비티엔이 따로 있죠. 근데 우리는 지금 이제 어, 좌우로 부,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작업을 해놓은 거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쪽 부분, 얘가 이제 오른쪽 부분을 이제 담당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름을 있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클래스라고 적어주시고요. 음, 뭐라 쓸까요? 그냥 컨텐츠 어, 컨텐츠 박스. 음. 그냥 컨텐츠 박스라 쓸게요. 어, 컨텐츠 박스. 음, 이렇게. 음. 그러면 얘는 그냥 박스라 쓰지 말고 컨텐츠 텍스트라 씁시다. 이렇게. 음. 그래서 전체를 감싸는 이제 박스. 음. 그럼 얘를 텍스트 박스라 쓸까요? 아니다. 그냥 박스, 박스라 쓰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미지, 그 다음에 박스 뭐 이런 식으로 있으면 어, 이 여기 여기에는 이제 텍스트랑 버튼이 이제 위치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어, 생각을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디자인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뭐 텍스트도 있고 텍스트에 대한 디자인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미지 관련해서도 뭐 디자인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미 배너 컨텐츠 뭐 타입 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해놨잖아요. 어, 그러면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컨텐츠 텍스트라고 적어주시고요. 어, 그러면 여기에는 에이치 원이 있고, 그죠? 에이치 원. 그 다음에 어, 얘들 이제 p 태그가 있어요. 왜냐면 글씨가 다 달라요. 어, 글씨 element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해주면 되고요. 자, 그러면 얘는 이제 폰트 사이즈랑 그런 게 있겠죠. 음. 한번 볼까요? 폰트 사이즈. 어, 폰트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사십 픽셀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폰트 사이즈를 사십 픽셀로 여러분들 잡아주시고 font weight도 bold 처리해주면 됩니다. 어, 얘 같은 경우는 opacity를 점 칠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거든요. 음, 그러면 음, 이 컨텐츠 텍스트의 p element는 이제 요게 투명도가 낮아지겠죠. 그죠? 음, 컨텐츠 텍스트 박스 opacity 영 점 삼이라 할까요? 좀 더 낮아지나? border 이 픽셀 solid red. 음, 얘죠? 어, 근데 opacity가 안 먹어서 opacity를 다 지워볼게요. 점 칠, 아, S라고 적, 붙였군요. 어. 자, S 붙이면 안 되고요. 음. 자, 점 칠, 요렇게 영 점 칠 정도만 이렇게 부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컨텐츠 비티엔도 있죠. 어, 비티엔도 있기 때문에, 어, 얘도 이제 별도로 이렇게 분리를 하세요. 비티엔. 어. 자, 그러면 버튼도 마찬가지예요. 어, 여기 이제 A element한테 디자인을 해도 되고, 어, 아니면 버튼한테 뭐 디자인을 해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A한테 디자인을 할 겁니다. 일단 display flex라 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좋은 점은 뭐냐면 얘네들이 좌우로 배치가 되거든요. 보이죠? 이미지하고 이제 버튼 자체가 좌우로 배치가 되죠. 자, 그러면 일단은 얘네들 수직 정렬 해야 되기 때문에 수직 수평 정렬은 필수라서 justify content align item center까지는 달아줄 거예요. 음. 자, 그러면 너비가 있어야겠죠? 어, 이 녀석 너비는 몇이, 몇 정도 주면 될까요? 음, 자, 한번 볼게요. 링크가 있어요. 뭐 너비는 이백오십팔에 오십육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저는 여기다가 이걸 mixin으로 만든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러면 여기 지금 공통, 공통 디자인이 여기 이제 이렇게 있어요. 어, 배너 컨텐츠부터 시작해서 뭐 공통 디자인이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다가 mixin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저는 배너, 배너, 어, 비티엔, 음. 배너 비티엔이라고 이런 식으로 써줄게요. 어, 그러면 지금 배너 비티엔이라는 거는 A element에 대한 디자인을 말하는 건데, 어, 자, 요거를 저는 복사해서 여기다가 일단 너비 같은 경우는 달러 너비 뭐 이런 식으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높이도 마찬가지예요. 음, 달러 height 이렇게. 자, background color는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색상이 있죠. 어, 보니까 에프육, 에프육 이런 식으로 색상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컬러도 다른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에프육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컬러는 샵 삼삼삼 이런 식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너비하고 높이의 기본값은 일단 요거에 맞춰져, 맞춰서 제일 첫 번째 이백오십팔 픽셀 첫 번째 거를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그 다음에 height도 마찬가지. height도 얼마요? 자, 얘는 오십, 보니까 오십육 픽셀이래요. 오십육 픽셀. 그래서 오십육 픽셀 뭐 이런 식으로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비, 배너 비티엔을 누구한테 적용해 주면 되는 거예요? 요 A element한테 include해서 쏙 집어넣어 주면 되겠죠. 그렇죠? 어, border radius도 있죠. 여기는 border radius 한 십오 픽셀 정도. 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조금 비슷하죠? 음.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얘 배너 비티엔이라는 녀석은 A, A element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여기에는 컨텐츠 비티엔 이미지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 이미지. 음. 얘가 있죠. 어, 그러면 여기다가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쓸까요? 자, 요 녀석의 이미지, 이미지 사이즈가 있잖아요. 이미지 사이즈. 이미지 사이즈는 몇으로 돼 있을까요? 어, 육 픽셀, 구 픽셀로 잡혀져 있네요. 어, 뭐 마진도 이렇게 더 걸려 있다고 하는데, 자, 일단은 줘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일단 작아졌죠? 어, 이 녀석의 위치가 현재 요건데, 어, 마진은 이제 필요가 없을 것 같고, margin left 정도만 주면 될 것 같거든요. margin left를 한 오 픽셀 정도 한번 줘보겠습니다. 어. 자, margin left 오 픽셀 주니까 요렇게 되죠. 어, 지금 요런 모양이 지금 완성이 되는 걸, 어, 확인할 수가 있다. 음, 근데 이제 뭐 margin bottom을 좀 더 줘도 됩니다. 어, margin bottom 해가지고, 어, 위로 한번 올려볼게요. 삼 픽셀. 음, 요렇게 한 사 픽셀.
음. 좀 더 줄게요. 오 픽셀 정도 줘서 어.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렬을 시켜주면 되고, 조금 더 내가 옆으로 보내고 싶다 하면 한 팔 픽셀 정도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부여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얼추 이제 비슷하게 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아니면 어차피 얘가 flex가 걸려있기 때문에 어, 굳이 margin left를 이용해서 간격을 벌리지 않아도 이 보, 비, 얘가 A element거든요. 그러면 얘한테 여러분들이 gap X를 줘서 자, 영 한 팔 픽셀을 줘볼까요? 이렇게 벌려도 됩니다. 그러니까 마진을 이용해서 벌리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어, 벌리셔도 상관없다. 요거는 저는 bottom을 사라고 이렇게 좀 바꾸겠습니다. 한 사 점 오 이렇게 음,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 올렸을 때 얘네들 어떻게 하겠어요? 음. A element한테 마우스를 올려야 되니까 자, 여기에다가 hover 했을 때 hover 했을 때 contents btn text 자체가 어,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요. 어. 근데 이제 btn, 그죠? 어, 여기다가 씁시다. 어차피 얘, 얘만 쓰니까 어, contents btn text한테 마우스를 올렸을 때 text decoration을 underline 이렇게만 부여하면 되겠죠. 요거는 지금 요게 없으니까 text underline position을 under로만 이렇게 부여해주면 어, 이렇게 음, 밑줄 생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완성됐으니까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얘네들 배치만 해주면 된단 말이에요. 어, 근데 배치를 해줄 때 저는 요거를 얘도 마찬가지로 flex랑 flex col 줘가지고 작업을 해놨거든요. 어, 그러면 이 컨텐츠 박스를 감싸고 있는 얘 있죠. 저는 얘한테 flex, flex col이라고 줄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어, 알아서 얘네들이 위아래로 배치가 되죠. 자, 그런데 이렇게 준 이유는 뭐다? 얘한테 갭 주려고. 그러면 gap y를 어, 얼마큼 줄까요? 한 십 픽셀 정도 줘보겠습니다. 한 이십, 삼십, 이십 픽셀. 음. 자, 늘어나죠? <clears throat> 자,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어, 이렇게 주, 이렇게 주면 안 되겠네요. 왜냐면 어, 지금 이렇게 주니까 비티엔이랑 얘네들만의 간격이 벌어, 벌어지죠. 물론 이제 그렇게 상관없어요. 지금 우리가 얘하고 얘하고 이 등분으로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flex를 주지 말고 여기다 각각 마진을 이용해서 정렬을 시켜줄게요. 어. 그러면 여기다가 클래스라고 해서 자, 마, 엠티를 한 십오 픽셀 정도 부여해볼게요. 음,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죠. 얼마큼 떨어져야 돼요? 어, 비슷하네요. 어, 얼추. 이 정도 떨어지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 여기다가 여러분들 매, margin top을 한 십오 픽셀 정도 부여를 해주면 어, 되겠죠. 그러면 간격이 벌어지죠. 얘는 조금 더 떨어져야겠네요. 한 이십팔 정도 이렇게.
자, 이 정도 간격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글자 간의 간격은 뭐 크게 상관없으니까 그냥 line height 굳이 안 줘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이 컨텐츠 박스가 지금 다 감싸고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어, 얘한테 여러분들 position absolute 줘가지고 위치를 조정해주면 돼요. 어, 근데 저는 위치를 얘는 별도로 조정을 해줄 겁니다. 컨텐츠 이미지가 있고, 음. 자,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요 세 가지 있죠? 두 가지죠. 두 가지를 잘라다가 여기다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position absolute를 부여를 할 거예요. 어차피 얘네들은 position relative가 기본적으로 걸려 있죠. 음, div에 relative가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어, 그래서 위치만 잡아주면 되겠죠. 위치. 자, top을 제가 얼마큼 내릴 거냐면 오십 퍼센트로 내려볼게요. 그 다음에 transform translate Y축 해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로 이런 식으로 정렬을 좀 해보겠습니다. Transform translate 음? 자, 다시 지금 relative가 여기 걸려있죠? 자, 여기다 한번 다시 보여볼게요. 음, 똑같네요. Transform translate Y축. 음, 얘가 아니죠. 위에서 컨텐츠 박스 얘죠. 음. 자, 현재 top 오십 퍼센트 주니까 어, 얘가 이렇게 되고, 자, 지금 수직 정렬을 하려고 하는데 transform translate Y축 맞잖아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음, 여기 붙네요. 지금 position absolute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으니까 한번 볼게요. 이게 어떻게 돼 있는지. 어, 컨텐츠 박스 그러면 여기 relative가 일단 걸려 있고요. 어, absolute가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하고 있네요. 음, 여기 보면 아, 지금 요거를 우리가 포지션 앱, 이 컨텐츠 이미지랑 컨텐츠 박스를 relative로 잡았잖아요. 어, 그러면 음, 이렇게 써줘야겠네요. 요거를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div라 쓰시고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어, 얘가 이렇게 들어가긴 해야겠네요.
자, 그러면 가운데로 정렬이 되죠. 왜냐면 얘한테 position absolute를 지금 우리가 걸어준 상태란 말이야. 어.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주는 게 좋으려나? 이름을 지으려고 했는데 아, 그냥 얘는 감싸는 용도로만 쓸까요? 감싸는 용도? 음. 그냥 이렇게만 씁시다. 이름을 붙여도 되는데 content wrap, content text wrap 음. 그래요. 이렇게 씁시다. 음. 음. 뭐 이름은 나중에 한번 고민을 해보요. 자, 어쨌든 어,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어, 가운데로 정렬이 된 걸 볼 수가 있고 어, 그 얘도 뭐 그대로 위치는 여기니까 굳이 건들 건 없겠죠. 어, 그래서 위치에 대한 세밀한 조정은 나중에 한 번에 처리를 할 거기 때문에 어, 그때 여러분들이 처리를 해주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간격 같은 경우도 지금 뭐 큰 뭐 상관없으니까 이 정도로만 어, 해도 뭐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개발자 도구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실수한 것도 여기에 이제 last child라는 거는 얘가 만약에 없었으면 얘한테 적용되는 건데 어, 얘한테 relative를 줘가지고 움직이, 그러니까 position absolute를 주니까 제대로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음. 자, 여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배너도 이렇게 구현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얘도 보면 이제 어차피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비슷하긴 한데 그냥 여기다가 부여를 해도 뭐 크게 상관은 없을 듯 싶어요. content text라 해서. 아니면 이게 뭐 어, 아예 똑같다, 어, 똑같은 뭐 디자인이다. 뭐 물론 똑같은 디자인이긴 해요. 어, 나중에 뭐 크게 변형될 일은 없단 말이에요. 그럼 요거 자체를 mixin 문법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도 돼요. 어, 만약에 만든다 하면 어떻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자, 위에다가 쓸까요? mixin이라 쓴다고 하면 여기다가 content text라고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겠죠. 그럼 content text라는 거는 얘, 얘네들이잖아요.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잘라내기 해서 여기다가만 부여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include 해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된, 되는 이유는 그러니까 이게 똑같다라는 가정하에 지금 이걸, 이걸 처리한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 나중에 요 content text라는 것만 어, 물려주면 되겠죠. 이 content text들한테. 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줄 수가 있다. 비티엔도 마찬가지예요. 어, 얘도 요렇게만 작업해주면 되겠죠. 어, 얘도 이제 만약에 A element한테밖에 작업이 안 된다라고 하면 굳이 뭐 두 줄로 뛸 필요 없이 이렇게 해도 상관없겠죠.
음, 이런 식으로 됐죠. 이렇게 해도 상관없다. 얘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어, 이 A element의 너비가 달라지거든요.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여- 이걸 통해서 어, 처리를 다시 해주면 되겠죠. 음. 됐습니다.